타임트래블 버스에서 내리자 오염된 공기가 콧속으로 쑥 들어왔다. 버스에서 내리기 전 시간여행 가이드가 해줬던 말이 떠올랐다. 마지막 여행지는 2019년 3월 16일 서울입니다. 500년 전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속속들이 알 수 있는 시간대입니다. 내리기에 앞서 시간여행법 31조에 의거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다른 여행지에서 그랬듯이 투명 망토를 착용해 주십시오. 과거를 훼손시키면 절대 안 됩니다. 현지인들과의 접촉은 금합니다. 둘째, 이곳은 공기가 매우 안 좋으니 마스크 착용을 권해드립니다. 역사상 가장 공기의 질이 나쁜 시대이니 참고 바랍니다. 셋째, 지금으로부터 12시간 후, 즉 이곳 시간으로 밤 9시까지 버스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미화가 되고 싶지 않으시다면 8시까지 돌아오시는 것을 권합니다. 혼자 하는 첫 시간여행의 마지막 코스라 무척 설렜지만 오염된 공기를 마시고 나니 기분이 불쾌해졌다. 어떻게 이런 데서 살았담? 나는 웬만하면 안 쓰려고 했던 마스크를 꺼내 뒤집어 썼다. 투명 망토도 귀찮은데 이것까지 뒤집어 써야 하나? 이곳저곳 돌아다녀 보니 제법 재미가 있었다. 어렸을 때 부모님과 삼국시대를 여행했던 후로 나는 시간여행을 하지 못했다. 늘 시간에 쫓겼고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돈의 여유도 없었다. 그러던 차에 운 좋게 여행 상품에 당첨이 된 것이 아닌가. 나는 역시 럭키걸이다. 2019년도 사람들이 산다는 아파트를 둘러보고 빠져나오는 길이었다. 웬 선글라스를 낀 여자가 내 앞에 떡하니 나타났다. 지팡이를 짚고 있는 걸 보니 맹인인 모양이었다. 오, 진짜 이 시대에는 맹인이 존재하는구나. 신기해. 내가 온 미래에서는 적어도 신체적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은 없다. 정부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 인공신체로 교체를 해준다. 물론 부자들은 인공신체보다 더 좋은 복제신체를 구입한다. 그래서 우리는 돈만 있다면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세대가 되었다. 하지만 자살률은 높다. 물론 2019년도의 대한민국만큼은 아니지만. 나 좀 도와주세요. 어? 내가 보이나? 아니, 맹인인데 내가 보일 리는 없잖아. 혹시 제가 보이세요? 나의 질문에 맹인 여자는 깔깔거리며 웃었다. 그쪽 분이야말로 제가 안 보이세요? 저는 앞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를 안 거지? 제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
우리같이 앞을 못 보는 사람에게도 귀는 있습니다. 그 귀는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예민하지요. 맞다. 언젠가 책에서 읽은 적이 있다. 옛날 맹인들은 눈을 제외한 감각이 발달해서 마사지업 같은 직업에 종사했다고. 게다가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들은 한 기능의 상실을 겪고 나면 다른 기능이 커지게 설계되어 있기도 하니까. 근데 저한테 뭘 도와달라는 거죠? 실은 제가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오랜만에 친구 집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그만 길을 잘못 들어 여기서 헤매게 되었지요. 게다가 고질병인 무릎 관절이 오늘따라 안 좋아 더 이상 혼자 걷기가 벅차군요. 친구가 데려다 준다는 걸 한사코 거절한 게 후회가 됩니다. 들어보니 딱하긴 하다. 사람이 어떻게 눈 없이 살 수 있단 말인가? 관절의 교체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단 말인가? 원시적인 사회에서 살던 이들의 삶은 참으로 비참하구나. 오염된 공기를 마시고 득보다 실이 더 많은 음식을 사 먹고 유해 화학물 덩어리인 아파트라는 공동주택에서 살고 우리 선조들은 참으로 각박한 환경에서 살았다. 물론 그들이 있어서 지금의 우리들이 있지만 참 답답하고 비참한 사회다. 그런데 어쩌죠? 저도 여기는 처음 오는 곳이라. 걱정 마세요. 주소대로만 저를 데려가 주시면 되니까요. 제 예상엔 여기서 지하철 타고 30분 정도만 가면 됩니다. 지하철? 땅 밑으로 다니는 큰 철덩어리들의 연결체. 정말 책에서 본 대로 그것이 존재하는구나. 엄청나게 큰 소음을 내고 사람들을 실어 나른다는 그것이다. 나는 호기심이 생겼다. 이런 게 여행 아닌가. 우연한 만남에서 얻게 되는 재미있고 즐거운 경험들. 오늘 나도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인가? 정 그러시다면 도와드리죠. 아, 감사합니다. 나는 앞 못 보는 여자와 함께 지하도로 내려갔다. 지하의 상황은 지상만큼이나 안 좋았다. 오염된 공기는 물론이고 여기저기서 인체 유해 약품들의 냄새가 감지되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돌아다녔다면 나는 이미 산소 결핍으로 쓰러졌을지도 모를 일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강하다. 공기의 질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듯하다. 이쪽으로 앉으세요. 지하철에 타니 한 청년이 맹인 여자를 알아보고 자리를 양보했다. 이건 또 뭐야? 사람들이 모두 앉아가는 게 아니네. 서 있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역시 과거 사람들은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 2019년도에 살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자리에 앉은 맹인 여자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있었다. 이따금 아직 거기 계시죠? 하며 내 존재를 확인할 뿐 그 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주위를 천천히 돌아보았다. 옷은 생각보다 컬러풀했지만 옷감은 거의 다 피부에 해로운 걸로 만들어져 보인다. 우리 선조들은 강했던 것인가? 먹는 것, 입는 것, 자는 것 모두 엉망인데 그들은 제법 활기차고 생기가 있다. 하긴 그들은 고작 100세 정도 살고 말았으니.
젊었을 때 반짝거리다 점점 주위의 모든 인공적인 것에 썩어 들어가는 거겠지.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고 있는 나로서는 답답할 뿐이다. 이번에 내리면 됩니다. 맹인 여자는 굳게 다물었던 입을 풀었다. 나는 그녀를 부축해서 계단을 오르고 개찰구라는 곳을 통과했다. 내가 개찰구를 지나자 삐삐거리는 소리가 나고 자주색 널빤지 같은 것이 나를 가로막았다. 나는 살짝 뛰어넘어 버렸다. 보이지 않으니 사람들은 그저 기계 오작동으로 생각할 뿐이었다. 여기가 내 집입니다. 그녀가 사는 집 또한 내가 구경했던 끔찍한 집들의 모음, 아파트라는 곳이었다. 여기까지 오셨는데 잠시 들어가시죠. 나는 몇 번을 사양했으나 그녀의 호의를 거절하긴 힘들었다. 게다가 2019년 서울에 실제 집 내부를 구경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아닌가. 변변치 않지만 이것 좀 드세요. 어? 이게 뭐지? 노란색 액체다. 혹시 오렌지라는 과일로 만든 그 액체? 혹시 오렌지 주스인가요? 네, 음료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내 질문에 그녀는 깜짝 놀란 듯 되물었다. 아니, 아니에요. 이게 이들이 자주 먹었다던 그 노란 음료가 맞는 듯하다. 오렌지는 멸종되어 우리는 그것을 먹어본 적이 없다. 어떤 맛일까? 어서 드세요. 그래야 제가 조금이라도 덜 죄송하죠. 맹인 여자가 망설이는 나에게 자꾸 권했다. 여행 중 현지 음식을 먹지 말라는 조항이 있긴 했지만 음료 정도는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다. 나는 노란 액체인 오렌지 주스를 먹는다는 흥분에 들떠 잔을 들었다. 아, 달콤하다. 처음 느껴보는 새로운 맛이다. 매우 자극적이다. 자꾸 손이 간다. 나는 나도 모르게 금세 한 잔을 다 비워버렸다. 마신 후에도 단맛이 계속 입안에 남았다. 이런 건 처음 먹어보죠? 어? 맹인 여자가 어떻게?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 맹인 여자는 대답 대신 선글라스를 벗었다. 나는 그녀의 눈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 뒤로 물러섰다. 아, 아니 당신이 어떻게 여기에? 그녀의 눈동자는 우리 미래 세대의 상징인 빛을 뿜어내는 보라색이었다. 돌연변이가 여러 번 일어나 우리의 눈은 모두 보라색이 되었다. 글쎄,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네가 못 들을 것 같은데. 무슨 말? 더 이상 내 뇌는 작동하지 않았다. 나는 생각할 틈도 없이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다. 나는 드디어 100년간의 서울 생활을 오늘 마무리했다. 말이 생활이지 감옥이나 다름없었다. 이 얼뜨기 여행자가 아니었다면 나는 언제까지나 이 지독히도 냄새나는 과거에 붙잡혀 있을지 모른다. 2516년 시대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불법 타임택시를 타고 도망온다는 것이 하필이면 이 망할 놈의 곳이었다. 이제 나는 이 얼뜨기의 모든 것을 내 몸에 이식했으니 미래 세계에서 다시 활개를 치며 살 수 있다.
자, 즐거운 여행 하셨습니까? 이제 마지막 관광을 마치고 2516년 우리들의 집으로 가겠습니다. 전원 모두 무사히 승차하셨으니 출발하겠습니다. 시간여행 가이드의 말이 끝남과 동시에 타임트래블 버스는 하늘로 날아올랐고 곧 사라져버렸다. 2019년 서울의 한 아파트. 경찰들이 얼굴을 잔뜩 찌푸린 채 웅성댔다. 차마 쳐다볼 수 없는 외모의 한 여자가 오렌지 주스를 입에 문 채 죽어있다. 안녕하십니까. 9시 뉴스입니다. 오늘 아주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 아파트에서 신원불명의 여자 시체가 발견됐는데요. 그 모습이 너무 엽기적입니다. 피부가 모두 벗겨진 상태로.